아! 네, 안녕하세요. 안경뱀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 미스터 루핀 이라는 게임을 네, 가져와 봤고요. 게임 가격은 무료입니다. 스토리를 대충 말씀드리면, 멋진 겨울밤 달빛이 조용한 거리를 물들이고 당신의 발자취가 부드럽게 울려 퍼집니다. 잠시만요. 방금 누가 당신 이름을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나요? 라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고요. 네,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시죠. 빔! 안돼, 내 공 돌아와. 공을 저기로 빠쳤나봐요. 진행하려면 이를 누르시오. 여기 있구나, 내 공아. 스우시. 잠깐만. 누구 있어요, 거기? 거기 누가 있어요? 점점점. 목소리를 따른다. 이런데 가면 안 되는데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우시, 마침내 여기 왔구나. 좀 더 가까이 와보렴. 뭐야 저게? 약간 의문의 상자 같은데 한번 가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걸어간다. 더 가까이 오렴. 아니, 얼마나 가까이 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좀 더 가까이. 한 걸음만 더. 아니, 저와 뭐, 뭐 하자는 겁니까 지금? 어디까지 오라는 겁니까? 앞으로 걸어간다. 와, 너무 가까운데? 음, 누구세요? 아, 내가 너무 무례했나? 어, 내 자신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지. 나는 미스터 루핀이라고 해. 그리고 너, 어, 나를 너의 새로운 친구라고 불렀대. 너는 어떻게 내 이름을 아십니까? 그리고 왜 거기에 있습니까? 오, 수지, 나는 많은 것들을 알고 있어. 하지만 먼저, 어, 내 부탁을 하나 들어주지 않겠니? 제발, 어, 이 종이를 찢어줘. 내가 너의 아름다운 얼굴을 볼 수 있게. 어디서 개수작이세요?
자, 이거를 풀어줘야 되는데, 아, 뭔, 일단 이런 빨간색 상자 안에 뭐가 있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좀 불쾌하죠? 오우, 쉣. 오, 훨씬 낫구나. 이제 좀 확실히 볼 수 있겠어, 너를. 어, 이 주변에 치즈의 향기가 느껴져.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야. 그리고 나는 너무 배고파, 지금. 치즈? 나는 치즈가 없어요, 미스터 루핀씨. 하지만 나는 이쪽 주변에서 치즈 냄새가 난다. 음, 나를 위해서 치즈를 갖다 주겠니? 그러면 너무 고마울 것 같아. 치즈를 살펴본다. 주변에 치즈가 있나봐요? 아, 커서로 볼 수 있구나, 이렇게. 아, E를 누르면 치즈를 먹을 수가 있나봐요? 치즈가 있죠? 오케이. 됐어. 이거 건들면 안 될 것 같아. 뭔가 쥐덫에 있는 치즈는 건들면 안 되죠? 어, 진짜 못 건들게 해놨네? 아예 눌러지지도 않게 설계가 됐나봐요. 돌아간다. 치즈 여기 있어요, 미스터 루핀씨. 당신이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아, 너무 고마워. 너는 진짜 내 친구야, 수지. 아! 아, 이렇게 맞춰가지고 힘의, 힘 조절이 중요하네? 생각보다 어려운 게임이었네요. 후아! 자, 지금 치즈 먹는 소리 나죠? 어씨, 뭐야, 갑자기 이렇게 빨라. 아, 미안하다. 아, 실패하면 다시 할 수 있게 해주구나. 아, 존나 어려운데? 지금! 그렇지. 고마워, 맛있는 음식을 줘서. 고맙긴, 미스터 루핀. 나는 너 같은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어. 나도 마찬가지야, 수지. 하지만 나를 위해서 치즈 조금만 더 갖다 주겠니? 내가 너무 좋아해서 그래. 아니, 치즈를 왜 이렇게 많이 드세요? 적당히 좀 드세요. 오, 뭐야. 치즈 했나요? 뭐야, 이거? 치즈 더 천국이네요? 아! 아이씨, 깜짝아, 씨. 아, 깜짝 놀랐잖아. 뭐야, 이 열쇠.
뭐, 뭐 나오니? 뭐 나오니? 하지 마라. 뭐야? 아, 뭐 어쩌라고. 돌리니까 뭐가 나오는데 이게 뭐지? 자, 무슨 인형 같은 게 나왔고요. 별로 안 놀랐어요. 자, 돌아가자. 와, 사라졌어, 인형. 여기 너무 기이하다. 빨리 나가고 싶어. 자, 치즈 더 찾아왔어요. 미스터 루핀씨. 너가 좋아했으면 좋겠어. 오, 수지, 너무 고마워. 너는 진정한 나의 친구야. 아, 진짜. 이렇게 또 일일이 던져줘야 돼. 손이 없어, 발이 없어. 근데 진짜 손이 없고 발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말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말은 좀 조심해서 하는, 해야 되거든요. 지금, 그렇지. <clears throat> 아, 이 치즈는 진짜 거부할 수가 없어. 하지만 나 아직도 배가 고파. 조금 더 찾아주겠니, 치즈를? 아, 나 이제 집에 가야 돼, 미스터 루핀. 나 늦었어. 아이, 수지, 조금만 더. 나를 실망시키지 말아줘. 어? 선택지가 나왔습니다. 집에 갈 거냐, 미스터 루핀을 먹일 거냐. 응, 집에 바로 갈 거야. 미안해, 나 지금 바로 가야 될 것 같아. 아, 하지만 내일 온다고 다시 약속해줘. 약속할게. 아, 엔딩이 네 개가 있나봐요. 엔딩 네 개 중에 첫 번째 엔딩. 내일 보자. 어, 너는 집까지 무사히 왔고, 내일 미스터 루핀에게 다시 방문하기로 결정을 했다. 자, 여기서 이제 미스터 루핀 계속 먹여보도록 할게요. 그래, 미스터 루핀, 너를 위해 치즈를 좀 더 찾아줄게. 음, 나한테 친절하게 대해줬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주는 거야. 알겠어? 하지만 이게 마지막이란 거 알아도. 알겠어? 약속할게. Just a little more. 조금만 더 찾아봅시다. 치즈가, 와, 씨, 뭐야 이거. 풍선 뭐야, 풍선. 아, 여기 바늘이 있네요. 바늘로 이게 터트리는 건가 봐. 터트려. 아, 근데 이거 만약에 내가 이 쥐덫을 밟으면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한데? 오, 뭔 소리야 이거? I got something for you. 너를 위해 가져온 게 있어. 잠깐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아무것도 아니야, 수지. 나는 괜찮아. 나는 이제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 오랜만이었어, 누군가와 이런 좋은 대화를 나누는 게.
와, 시, 이 시뻘건데? 상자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맛있게 먹냐, 치즈를? 치즈가 그렇게 맛있어? 스지야, 너는 나한테 너무 친절하게 대해줬어. 하지만 치즈 조금만 더 줘. 내가 너를 위한 깜짝 선물이 있어. 미스터 루핀, 나 진짜 가야 된다니까? 오, 수지, 다 이해하지만 조금만 더. 응? 나를 믿어. 아니, 이거 강제로 그냥 갖다 줘야 되는 거잖아, 이러면. 그냥 아까 집에 갈걸. 아, 근데, 아, 이 쥐돈 먼저 눌러볼걸. 아, 또 실수했네요. 아, 와, 뭔 소리야. 나 뭔가를 찾았어. 하지만 이게 끝이야. 나 이제 집에 갈 거야. 점점점. 와우. 꼬린. 자, 너무 쉽게, 쉽게 깨버렸죠? 미스터 루핀? 점점점. 괜찮아? 내가 찾은 게 이게 다야. 미안해. 나 이제 집에 가야겠어. 안녕. 어! 조금만 더, 수지. 아니, 얼마나 더 달라는 거야? 알고 보니까 귀신이었잖아. 아! 아! 이제 다치면서까지 이제 치즈를 줘야 되는 거야? 아! 자, 세대 지금 쥐덫에 깔렸습니다, 손이. 아니, 이거 장애를 왜 점점 어려워지냐고. 미친 피지컬이죠? 아, 튕겨나왔어. 아, 또 튕겨나왔어. 아, 또 튕겨나왔어. 아, 왜 자꾸 뱉어. 좀 먹으라고, 좀. 와, 진짜. 먹어! 먹으라고. 아, 진짜. 오케이. 아, 나 진짜 먹이기 힘들다잉. 어떻게 이 맛을 잊을 수 있겠어. 이제 준비가 된 것 같아, 수지. 깜짝 놀랄 준비가 됐니? 라고 하네요. 자, 도망가기가 있고 미스터 루핀을 도와주기가 있는데 일단 한번 도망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망쳐. 미안해. 나는 너가 진정한 내 친구인 줄 알았어. 도망쳐.
안녕, 수지. 아, 뭐야, 내가 죽은 거야? 와, 아니 치즈를 그렇게 줬는데 죽여버리네. 이래서 친절을 베풀면 안 된다니까? 아까 얼굴 보니까 더 도와주기 싫거든요? 이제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 그저 나를 따라오면 돼. 와, 와꾸바. 뭐야 이거? 이게 미스터 루핀의 진짜 얼굴? 뭐야 이게? 음, 맛있어. 이게 뭔데 이게? 아, 심장. 딱 봐도 약간 간처럼 생긴 거를 먹고 있죠? 와, 씨. 몇 개를 줘야 되는 거야? 아우, 씨. 더 줘야 돼? 어! 뭔 소리야? 충분하니? 미스터 루핀 거기 있어요? Try to flee. Q. 도망쳐, 도망쳐. 뒤에 쫓아오진 않겠지? 자, 아마도 이게 세 번째 엔딩인 것 같은데 어디로 가야 되냐? 쭉 가는 건가? 음. 아! 아, 진짜 놀랐다 이거는. 수지 어디 갔어? 이거 또 먹여줘야 돼? 아, 진짜 귀찮게 하네. 자, 가만히 있기. 수지! 어! 이렇게 생겼구나, 미스터 루핀이. 나 살짝 좀 무섭거든? 이제 너는 나의 진정한 친구야. 아, 진짜 친구가 된 거야? 어, 아, 근데 나쁘지 않네요. 막 죽이진 않네. 야, 나쁜 애는 아닌가 봐. 어, 이렇게 엔딩을 다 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미스터 루핀이라는 게임을 한번 재밌게 즐겨봤고요. 자, 이 빨간색 상자 안에 아주 끔찍한 얼굴을 가진 괴물이 한 명이 살고 있었죠. 하지만 그 괴물은 진짜 나쁜 괴물이 아니라 진짜 저와 친해지고 싶어하는 그런 괴물인 것 같았습니다. 예, 딱히 그렇게 나쁜 역할은 아니었고요. 이제 도망가지만 않으면 친구가 될 수 있는 그런 사이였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재밌게 즐겼고요. 다음에도 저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바이바이.